안녕하세요, 에스디입니다. 어, 최근에 좋은 기회로 좀 후쿠오카 라라포트랑 후쿠오카 건담 베이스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아, 살아있을 때 언젠가는 본토에 가보고 싶었는데 아, 뜻하지 않게 소원성취를 해보네요. 일단 라라포트 현장을 간단하게 돌아봤는데 야, 역시 디스플레이는 정말 잘 해놨더라고요. 단순 조립품 이외에도 이렇게 도색작들도 조금씩 보여가지고 좀 좋은 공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 건배도 진열장 쪽은 좀 조립품으로 진열을 하고 도색작들도 군데군데 디스플레이 해주면 참 좋았을 것 같더라고요. 중앙 스크린에 지쿠악스 관련해가지고 영상이 나오던데 뭐 일단은 찍어봤습니다. 아니, 그래서 한국에는 언제 나오는데. 네, 제가 사랑하는 에이치지 더블오 건담 시즌 원 키츠들입니다. 숙제가 없으면 최우선으로 좀 칠해하고 싶은데 아, 아쉽네요. 메탈 스트럭처 친구들도 있었는데 아, 전 솔직히 완제품에는 관심이 일도 없어가지고 뭐 그래도 기록하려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는 지금 봐도 사자비 버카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역시나 사이드 F답게 관련 키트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뭐 알지 후크뉴, 후크뉴 클리어, 뭐 뉴건담 클리어, 퍼스트로트, 사자비, 뉴건담 일반판 이런 애들만 엄청 쌓여있더라고요. 컨버지 도색작이 있었는데 아, 좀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laughs> 아티팩트 도색작에는 조금 더 충격받았고요. 네, 이어서 후쿠오카 건담 베이스입니다. 네오지옹을 사이드 F 한정판처럼 도색해가지고 전시해놨더라고요. 이 조명하고 포징이 어우러지니까 아, 진짜 멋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유니콘이야 그렇다 쳐도 시난주가 색상이 진짜 마음에 드네요. 위에로는 알지 키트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아휴, 액션 베이스 없이는 자립도 못하는 스푸덤. 혐스트레이하고 검은 삼연성도 보이네요. 엠지이엑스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프리덤화 해가지고 이제 전시한 작품도 있더라고요. 프리덤 이 점 영이랑 믹싱 빌드를 했던데 아, 진짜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후쿠오카 건배는 이렇게 도색작들 위주로 전시를 해서인지 진짜 볼거리가 많았어요. 관심 없던 시리즈라 몰랐는데 아, 이렇게 또 때로 모아두니까 또 이쁘더라고요. 돌고 돌아 역시 순정이 최고란 걸 느꼈습니다. 진짜 아, 스트레이트 무광마감 너무 좋아. 시드 프리덤 기체들도 깔끔하게 도색해가지고 전시를 해놨네요. 수마켓들도 보이고요. 아, 아오지 실물로 보니까 아, 멋지더라고요. <laughs> 아, 탄가에 빠지면 안 되는데 이 특유의 디자인 때문에 좀 혹해가지고 모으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도안 자쿠들이네요. 저 색분할은 마스킹일지 데칼일지 궁금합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도안 키트들도 다 모아가지고 도색해 놓으면 진짜 멋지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팬텀 자쿠들하고 예, 잘 모르는 애들. 에프 구십 친구들, 아, 옵션팩 장착해가지고 전부 다 진열을 해놨던데, 아, 이쯤 되면 일반판으로 내줘도 되지 않나? 옵션팩 종류가 겁나 많아가지고 이거 다 모으려면 돈이 진짜 얼마나 드나 싶기도 하고. 대회 custom 수상작들도 전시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진짜 기쁜 마음으로 구경했습니다. 제가 스스로 도색을 하기도 하는데 진짜 보는 것만으로도 공부가 됩니다. 아, 제스타 캐논 <laughs> 어슬트 버스터 이쁘다. 네, 곧, 곧, 곧 휴왕도 참 멋지더라고요. 엠지 퍼펙티빌리티를 이렇게 사이드 F 한정판 버전으로 도색을 해놨더라고요. 의외로 도색하니까 빨간 버전 유니콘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같은 색으로 도색하고 이렇게 데칼 붙이고 마감만 살짝 해줬는데도 진짜 차이가 느껴지는 게 역시 도색의 매력이 아닐까 합니다. 예, 등급별 퍼스트도 함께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 아, 역시 떼샷이 진리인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키트들이 많아서 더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아, 와이프가 이렇게 만들어보라는데 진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퍼스트 구경하다가 더 충격적인 것도 발견했거든요. 아, 건캐논에 무슨 짓을 해놓은 거고 진짜. 예, 취향은 존중해야죠. 네, 임모탈 저스티스를 스크래치 빌드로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아, 진짜 대단했습니다. 프리덤 이 점 영 파츠하고 무등급 파츠들 이제 조합해가지고 프라판으로 이렇게 개수까지 한 것 같았어요. 아, 산타클로스. 골드 버전 리백 나이팅게일도 보이고요. 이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도색은 뒤로 하고. 전쟁로만 보다가 이렇게 편안한 <laughs> 친구들을 보니까 좀 <laughs> 좋긴 좋네요. 골드 버전으로 색분할한 엠지엑스 스푸돈도 있었는데, 아, 이거는 좀 제 취향은 좀 아니었어요. 메탈릭 도색한 포비든도 보이고, 아이고 지용 형님. 이야, 마크투 너무 이쁩니다. 백식 메카니컬 클리어, 예, 멋지게 도색해놨네요. 엔트리 후크뇨도 분할 도색 잘 해놨네요. 혐투전은 빠른 스킵하겠습니다. 엠지 윙건담 제로 이더블유 복합 클리어로 이제 스테인글라스 작업을 해놨더라고요. 아, 멋집니다. 그라데이션 도색 위에서 이제 라인 작업을 하니까 또 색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뭐 도색 퀄리티를 떠나서 아이디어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프라머 스트라이크. 와, 진짜 다양한 도색 장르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Full hatch open 엠지이엑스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도 있더라고요. 엠지이엑스 자체가 kit이 진짜 좋다 보니까 이렇게 hatch open해도 눈이 진짜 즐거웠어요. 엠지 바체도 이렇게 외장 탈거샷으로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해산물도 빠질 수 없지. 디스트로이 건담이 얼굴이 진짜 뚱하게 생겼더라고요. <laughs> 몰랐는데. 알지 뉴 건담이랑 하이뉴 건담을 따로 소개를 해놨더라고요. 아, 진짜 더블 핀 판넬이 없어가지고 못 산 게 좀 한이 됐습니다. 황우석도 보이고 후쿠뉴도 보입니다. 네, 퍼스트로트도 있었어요. 바로 옆에 유니콘 베리에이션도 있었습니다. 아, 진짜 같은 kit으로 예, 베리에이션이 되게 많죠. 뭐 전형적인 색놀이 친구들이긴 한데 그래도 뭐 이쁘니까 미워할 수가 없네요. 아, 지비더블유씨 십일 회 우승작도 있더라고요. 아, 이렇게 작은 피규어들까지 다 도색되어 있길래 한번 확대해서 봤습니다. 아, 제가 눈이 진짜 안 좋은데 이걸 어떻게 도색했나 좀 충격적이었어요. 이렇게 적재적소에 도색된 피규어들이 디오라마를 한층 더 살려주는 기분이라서 자, 멋있었습니다. 아, 진짜 멋지게 custom 되어 있더라고요. 이 장르를 만들기 위해서 그 제작하신 분이 진짜 얼마나 생각을 많이 했을까 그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뭐 언젠가는 저도 이런 custom도 해봐야겠다 하면서 좀 한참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바로 뒤쪽에 전시되어 있던 메카니컬 코어 사자비 러너가 보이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알자비 베리에이션이 쫙 있더라고요. 뭐 사자비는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 Full bust 모드, 애니에서만 봤던 장면들이 재현되어 있더라고요. 아, 진짜 멋졌습니다. 네, 이렇게 건배 구경은 했는데 산 건 없어요. <laughs> 하지만 만다라케에서 득템을 하였으니, 아, 진짜 여러가지 kit들이 많더라고요. 건배보다 여기가 훨씬 더 건배스러웠습니다, 진짜.
처음 보는 친구도 있고 한정판도 많이 보였습니다. 유니콘 극장판 한정 로젠질루 클리어, 하지만 안 샀지. 아오지 바잠도 보이네요. 근데 좀 비싸 보여가지고 안 샀습니다. 만다라케도 가격대가 다 제각각인 것 같았어요. 뭐 이거 싸다 하는 것도 있고 이건 뭔데 비싼데 뭐 이런 것도 있고. 마누라가 옆에 재간 보더니만 계속 옆구리 찌르면서 직원 직원 이러고 있었어요. 아니 이것은 에이치지 벤시노름 극장판 클리어. 이건 못 참지. 클리어는 못 참지. 네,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에이치지 벤시노름 극장판 클리어하고 에이치지 더블오 극장판 헌터 클리어 주워왔습니다. 예, 이상 전달 끝. 감사합니다. 에스디였습니다.